미래의 해양산업을 창출하는 해원. 전복기자재 전문 생산업체 해원은 인류의 희망인 바다 양식의 꿈을 실현시키는 기업입니다. 친환경 보증업체인 해원은 끊임없는 기술 개발로 다양하게 특허를 보유한 유망 중소기업으로 남도 끝자락 해남 옥천 농공단지에 위치하여 고객 밀착 경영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육지와 바다에서는 양식 기술이 발달되고 전복 양식 기자재 또한 끊임없이 연구 개발되고 있습니다. 직접 전복을 키우는 양식업인들은 좀 더 편리하고 실효성 있는 자재 개발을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해원은 우리나라 전복 산업의 중요성을 깊이 인식하고 팔십여 명의 임직원 모두가 변화와 혁신을 통하여 소비자로부터 신뢰성을 확보하고 어민의 다양한 욕구 충족을 위하여 좋은 제품을 생산하는 데 혼신의 힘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전복 자재는 해양의 거친 환경에 노출되므로 내구성과 해적 생물에 대한 방어 능력이 탁월해야 합니다. 저희 해원은 각종 파이프와 발판을 생산하는 압출 라인, 다양한 쉘터와 부자 등을 생산하는 사출 라인을 갖추고 지역별 환경에 최적화된 제품을 생산하여 어민 소득 증대를 최고의 목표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품 생산에 필요한 공정마다 로봇을 비롯한 자동화 설비와 자동 원료 공급 장치인 오토 피딩 시스템, 자동 융착 시스템을 설치하여 작업 환경을 개선하고 원료 입고 시부터 엑스알에프 성분 분석기를 통한 유해 요소를 차단하여 고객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전복 양식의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청정 진도에 위치한 진도 영업소를 통하여 제품을 소비자에게 신속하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노화 영업소가 위치한 노화는 국내 최대의 전복 주산지로서 전복 숨소리가 가득 찬 건강한 섬이며 저희 해원은 고객이 보다 편리하게 제품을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복 양식을 위하여 필요한 시설로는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전복의 먹이가 되는 다시마, 미역 생산을 위한 해조류 양식시설과 전복의 산란과 유생의 초기 성장에 필요한 육상 종묘시설이 되겠으며, 전복의 실질적인 생육을 위한 전복을 육성하는 해상 가두리 시설입니다. 전복 양식은 시설별로 다양한 형태의 기자재가 필요하며, 저희 해원은 전복 육성에 필요한 기자재를 생산하는 수산 전문 기업입니다. 고금도에 위치한 육상 종묘 시설을 둘러보겠습니다.
해원 파판부터 모든 일괄된 기자재를 써보게 됐습니다. 어, 뭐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이라도 생각해 보니까 그 우리가 유생을 투입할 때 파판의 부착률이 아주 높고 또 부착 후에는 골판이 들어가는데 골판 밑으로 전복을 하향시키는 데 있어서 빠른 시간 내에 하향하여서 잎이 먹이를 먹이는 데 있어서 먹이 활동이 빠르고 또 그 먹이 활동을 잘함으로 인해서 골판에 전복들이 또 자라는 모습들이 우리 눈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성장률이 조금 빠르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출하할 때쯤에는 우리가 기존에 쓰던 타회사의 제품보다 그 출하할 때 골판당 생산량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더 나오게 됩니다. 또 이 그 마리수가 많이 나온다 해서 출하량이 많다 해서 사이즈 크기가 떨어진 게 아니라 훨씬 큰 전복을 생산하게 되는 어떤 그러한 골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해원 파판, 골판 다섯 골, 여섯 골, 일곱 골짜리를 복합적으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불편한 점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써봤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사이즈대로, 임의대로 생산할 수 있는 다양한 제품이 있고 또 거기에 합당한 또 전복을 우리가 기를 수 있기 때문에 해원을 쓰게 됩니다.
저희 해원에서는 내파성 해상 가두리 제작의 가장 중요한 구조인 파이프와 발판의 원료로 외부 충격에 대한 저항성이 강하고 장기 내구성이 뛰어난 고밀도 피이 백을 적용하여 지역별 해양 조건에 따라 내파력을 담보할 수 있는 다양한 두께의 보강재를 사용해 튼튼한 가두리를 제작하여 보급하고 있습니다. 전복 육성용 셀타의 경우 전복 성장에 필요한 적정한 체면적을 확보하고 생태 환경 개선과 이용 증대를 위한 구조를 연구 개발하여 제작하고 있으며, 입식에서 출하까지 고객이 만족하는 제품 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전복 산업의 한 축을 긋고 있는 전남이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을 합니다. 그 중에 이제 완도가 팔십일 퍼센트를 생산을 하는데, 이제 우리 어업인들이 크게 우리가 그 부각돼야 할 부분은 무엇보다도 소득 향상에 크게 힘을 써야 되는데, 특히 어업인들이 바라는 것은 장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성능이 우수하고 품질이 좋은 제품만을 고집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어업인들 위해서 다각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끊임없는 노력을 해서 우리 어업인들 소득 향상에도 크게 도움을 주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바다 양식의 최적의 조건을 갖춘 남해안의 다양한 지역 여건을 통하여 전복 양식 산업이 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허, 이번에 적조도 오고 그랬다는데 어쩐가 피해는?
아, 괜찮습니다. 여기는 아직 바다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허, 어, 그래, 다행이시.
이 가두리는 뭐니 뭐니 해도 파이프가 생명이야. 그래서 우리는 그 가두리 파이프 생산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어째 우리 거 써보니까 어쩐가?
저번에 태풍 때문에 저 다른 회사 거 조금씩 사고 났는데 아직 해원 것은 뭐 사고도 없고 특별히 잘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해원 사장님께서 우리하고 대화도 많이 하시고 또 항상 우리가 제품이 좋아야 됩니다. 소문 잘못 나면 안 됩니다. 그랬듯이 제품이 좋은 것 같습니다. 항상 사장님이 말씀했듯이 천천히 좋게 물건 뺀다고 말씀하신 게 일단 생각납니다.
<laughs> 그래.
몇 년 전부터 해원치를 썼거든요. 그런데 해원치를 쓰면서 저희들이 좀 자부심을 느낀 게 있어요. 몇 년 전에 볼라벤 태풍 때 가두리 사고가 많이 나서 어민들의 재산 피해와 또 많은 어민들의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들 해원 걸 쓰면서 해원 회사하고도 어, 튼튼하게 만들어 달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번에 또 태풍이 왔는데 어, 다른 데서는 좀씩 사고가 났는데 해원 것은 사고 안 나고 잘 견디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해원 걸 저희들이 많이 쓰고 있습니다.
해양산업은 정부와 시대의 식량 위기를 극복할 성장산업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국내의 수산업은 잡는 어업에서 기르는 어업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전복은 세계 수산시장 변화에 대응한 수산 분야 십 대 전략 품목으로 육성되고 있습니다. 국내의 전복 양식시설은 지형적, 기후적 환경에 의해 전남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생산되고 있으며 우리나라 전복 생산량은 이천십사 년 구천사백 톤으로 이천 년에 비해 사백칠십 배가량 증가하였으며 다가올 이천이십 년에는 삼만 오천 톤으로 비약적인 성장이 예측되어집니다.
전복은 혈액 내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심장 질환을 예방하고 콜라겐 함량이 높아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고 피부의 신진대사를 활성화하여 미용과 약용으로 사용되는 최고의 건강식품으로 알려졌습니다. 가두리 양식산업에서 튼튼하고 견고한 제품을 생산하여 어민 여러분과 함께하는 전복양식 자재 전문기업 해원. 풍요로운 해양산업의 미래와 어민의 생활터전 보고를 위하여 끊임없는 노력과 연구 개발로 전복 자재 산업의 혁신과 비전을 어민 여러분과 함께 이끌어 가겠습니다. 해원이 함께하겠습니다. 주식회사 해원.